통기자입니다. 나폴리 경기 크레모네세를 꺾고 김민재가 도움을 기록한 그 경기에 대한 현지반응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경기는 한국 시간 13일에 열린 경기입니다. 발렌타인데이 전날이죠. 그래서 나폴리가 별로 보기 좋진 않은 그 입술 자국이 크게 들어가 있는 발렌타인데이 특별 유니폼을 입고 나왔어요. 크레모네세는 최근에 코파 이탈리아에서 나폴리를 상대로 깜짝 승리, 승부차기긴 했지만 깜짝 승리를 거두면서 나폴리를 탈락시켰던 이변의 주인공이었던 팀입니다. 하지만 이번 정규리그 세리아에서 만났을 때는 나폴리가 주전들을 풀 투입하기도 했고 여러모로 전력차를 느낄 수밖에 없었죠. 나폴리가 홈에서 3대 0으로 가뿐하게 이기고 22경기 중에서 19승째를 따내면서 선두 독주를 이어갑니다. 참고로 크레모네세는 세리아에서 승리가 아예 없는 팀입니다. 무승이에요, 무승. 나폴리가 이길 수밖에 없는 그런 경기였겠죠. 자, 나폴리의 세 골 중에선 두 번째 골이 우리의 눈길을 끕니다. 김민재의 도움이 나왔어요. 김민재의 세리에아 1호 도움입니다. 상황을 보면 후반 19분 김민재의 어시스트가 있었는데 코너킥을 받은 디로렌초가 니어 포스트에서 헤딩슛을 했어요. 돌려놓는 헤딩이었는데 상대 골키퍼가 쳐냈거든요. 근데 멀리 쳐내지 못하고 far post로 살살 쳐낸 걸 마침 그쪽에 있던 김민재가 공이 좀 낮았으니까 다이빙 헤딩을 해서 다시 문전으로 밀어넣습니다. 어쩌면 아무도 안 건드렸으면 들어갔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걸 오시멘이 상대 선수와 뒤엉켜 있는 상황이니까 내버려둘 수 없죠. 문전에서 밀어넣으면서 오시멘의 골이 됩니다. 이렇게 김민재가 도움을 기록했고요. 이로써 김민재의 세리에아 통산 공격 포인트는 2골 1도움이 되었습니다. 자, 이날 경기에 대한 현지반응 얘기하기 전에 김민재 개인에 대한 현지에서의 어떤 시각을 볼 수 있는 재밌는 게 하나 있어서 소개해드립니다. 자, 이 사진부터 보시죠. 오늘은 슈퍼볼 하는 날입니다. 풋볼 최고의 이벤트, 그러니까 영국에서 말하는 축구 풋볼 말고 미국 사람들이 말하는 아메리칸 풋볼, 미식 축구 얘기죠. 미식 축구의 최대 이벤트이자 나아가 전 세계 통틀어서 단일 한 경기로는 세계 최대 경기다, 이렇게 많이 얘기하는 바로 그 경기가 오늘 열려요. 제가 녹화하고 있는 지금은 하기 전인데 여러분이 영상 보실 때쯤 아마 진행 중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에 하프타임 쇼는 그 리아나가 한다고 하죠. 자, 세리에 A가 이 슈퍼볼에 맞춘 미국 시장 홍보를 굉장히 여러 날에 걸쳐서 진행 중이었어요. 김민재가 세리에아 수비 올스타 대 공격 올스타가 가상으로 슈퍼볼을 한다면 어떨까라는 컨셉의 이 홍보 이미지에 포함된 걸 볼 수 있죠. 쉽게 말해서 여기 있는 12명은 꼭 실력순으로 뽑은 건 아니긴 하지만 세리에아 올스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비 대 공격 올스타예요. 수비에는 골키퍼가 포함되어 있고 공격에는 미드필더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수비팀 보면 위에서부터 유벤투스의 다닐로, 그리고 나폴리의 김민재, AS 로마의 이바네스, 엘라스 베로나 골키퍼죠. 로렌초 몬티포, 그리고 몬자의 카를로스 아우구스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격팀은 위에서부터 뭐 아르헨티나의 월드컵 우승 멤버로 잘 아시죠? 라우타로 마르티네스, 인테르 밀란 선수고요. 그 다음에 나폴리의 민재 친구 오시멘, 그리고 레체 미드필더 모어턴 슐만, 그리고 다시 나폴리로 돌아와서 크바라첼리아와 로보트카입니다. 최대한 팀별로 좀 배분한 걸로 보이는 그런 명단인데 몬티포도 있고 아우구스트도 있는 거 보면요. 그럼에도 나폴리 선수들을 많이 넣는 건 어쩔 수 없었나 봐요. 나폴리가 4명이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김민재가 굉장히 잘 보이는 자리에서 딱 자기의 어떤 팀 동료인 오시멘과 맞붙는 것 같은 구도로 이렇게 배치되어 있다는 점, 거의 가운데 아닙니까? 보면서 김민재의 위상을 느낄 수 있었다. 가운데 두 명은 바냐 밀린코비치 사비치와 세르게이 밀린코비치 사비치, 흔히 밀사, 밀코사라고 부르는 형제 듀오가 이제 반반 나눠져 있습니다. 바냐 밀린코비치 사비치는 토리노의 골키퍼고요. 세르게이는 라치오의 미드필더죠. 이 둘이 맞대결을 한다는 그런 컨셉의 어떤 가상 라인업인데, 이거는 실제 이번 슈퍼볼에서 이글스와 치프스가 맞붙는데 두 팀의 켈스가 한 명씩 있죠. 그래서 역대 최초로 흑인 쿼터백 대결이 열린다고 해요. 그래서 이거에 맞춰서 우리 세리아에도 형제 선수 있다, 이런 컨셉에 이제 홍보를 하는 거죠. 김민재가 이렇게 미주 시장 개척을 위한 홍보 게시물에 적극적으로 쓰이고 있다는 거, 세리아를 대표한 선수 중에 한 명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뭐 이 경기에 대한 또 여담 하나만 더 얘기하고 넘어가 보자면, 크바라첼리아가 22번째 생일이었어요. 현지 시간으로는 12일에 열린 경기인데 딱 생일이었어요. 그런데 22번째 생일이거든요. 2001년생이니까 그런 딱 22분에 득점을 하더라고요. 21분, 22분 딱 넘어갈 때 굉장히 좀 자기 생일에 맞춘 그런 시간 득점을 한 것 같은 재밌는 모습이었고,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스팔레티 감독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제 왓츠앱 단톡방에서 애들이 축하를 해줬는데 다들 12시 땡 할 때 축하하려고 기다리더라. 다들 그 밤중까지 기다리는 거 봤지? 우리가 이 정도로 친하다. 이런 얘기를 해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평점, 김민재 선수의 평점을 볼 텐데, 먼저 whoscored.com의 AI 산출 평점부터 보시죠. 이제 많이들 아시는 것처럼 이 평점은 어떤 작성자나 기자 한 명의 주관이 들어간 게 아니고 후스코어드, 옵타가 수집하고 있는 다양한 데이터를 토대로 이제 기계로 산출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김민재 같은 경우 이날 뒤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수비와 빌드 관련된 스탯이 다 좋고 게다가 도움까지 기록했어요. 그래서 8.1로 상당히 높은 평점 받은 거 볼 수 있습니다. 8.1이면 이 경기 통틀어서 4위인데요. 디로렌초, 로사노, 오시멘에 이은 4위입니다. 골을 넣은 것도 아니고 디로렌초가 어시를 했죠. 그래서 디로렌초가 어시도 했고 김민재와 마찬가지로 공수 장면에서 스탯이 고루 좋기 때문에 아마 가장 높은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각 매체 평점을 볼까요? 먼저 스카이스포츠 이탈리아인데 스카이스포츠 이탈리아는 뭐 상당히 공신력이 있고 평점도 뭐 꾸준하게 내고 있는데 대신 총평이 없죠. 점수만 달랑 줍니다. 그런데 김민재가 경기 최고점이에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골을 넣은 오시멘, 크바라첼리아, 엘마스와 더불어서 김민재까지 4명이 7점으로 공동 최고입니다. 센터백이 어시스트를 했다곤 하지만 공동 최고다? 김민재의 화력을 정말 높게 샀다라는 짐작을 할 수 있죠. 그 뒤에 이제 6.5에 라흐마니와 뭐 스팔레티 감독 등이 있고 팀 내 최저점은 6점이었습니다. 다음 칼초나폴리 1926입니다. 여기는 이제 지역지 중에서 아주 대규모는 아니라고 생각해서 제가 그동안 지역지는 칼초나폴리 이제 24 위주로 소개를 해드렸는데 최근에 여기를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가제타 델로 스포르트, 저 전국적인 어떤 일간지죠. 스포츠 일간지 가제타 델로 스포르트의 자매지로서 나폴리 지역 자매지로서 제휴를 맺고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의미가 있지 않나, 그런 매체가 되지 않았나 싶어서 얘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평가가 재밌습니다. 김민재 점수는 6.5. 센터백이 좀 잘했을 때 나오는 보통 점수, 어떤 김민재 전용 점수죠. 6.5. 그런데 첫 문장이 이거예요. 오시멘에게 골을 도둑 맞았다. <laughs> 이 매체의 관점으로는 김민재가 이제 헤딩한 게 내버려두면 들어가는 건데 오시멘이 좀 가로챘다. 물론 오시멘 욕하는 건 아니고 김민재 입장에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러면서 또 한 번 보여준 최고 퍼포먼스에 대한 보상일 수도 있었다. 그러니까 김민재가 자신 득점 기록했으면 좋은 경기력이 골로 보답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어시밖에 안 됐다라는 수사법이 좀 들어간 그런 김민재에 대한 칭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선 7점에 엘마스, 오시멘, 크바라첼리아 세 득점자와 스팔레티 감독까지 배치를 했어요. 김민재는 그 아래 6.5 그룹에 있습니다. 다음 유로스포르트입니다. 유로스포르트 6.5, 김민재에게 또 김민재 전용 점수, 김민재 점수, 더 점수 김민재 6.5를 줬고요. 차주, 상대 공격수입니다. 차주를 갈수록 잘 막으면서 또 한 번의 수비 시험들을 통과했다. 또 상대 진영으로 올라가 오시멘의 추가골을 도왔다 라는 점에서 좋은 평가를 내렸습니다. 상대 공격수 차주가 뭐 별로 위협적인 어떤 득점력을 가진 선수는 아니에요. 이번 시즌 세리아 무득점이거든요. 하지만 공중볼 경험의 상징이 강했는데 이거 김민재가 잘 막아냈습니다. 여기선 7.5가 있네요. 크바라첼리아와 스팔레티 감독이 7.5, 그다음 7 그룹이 있고 김민재는 6.5점 그룹에 있습니다. 차주에 대한 평가를 좀 더 보면 차주는 5.5를 받았는데 여기 김민재가 또 거론이 돼요. 차주의 큰 체격이 종종 김민재의 골칫거리였지만 문제는 발로 공을 차지 못했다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민재가 차주와의 헤딩 경험은 좀 어려웠지만 차주가 발로 공을 다루는 건 다 막아냈다는 얘기고, 김민재가 차주한테 헤딩해서 발렸다는 건 아니에요. 김민재, 차주, 뭐 그리고 상대 팀의 또 다른 공격수였던 아페나 잔, 그리고 김민재의 동료 수비수 라흐마니와 뭐 디로렌조 다들 헤딩 경험을 정말 많이 해야 하는 경기였습니다. 왜냐하면 투톱의 키가 좀 큰 걸 믿고 크레모네세가 어차피 우리는 약팀이니까 롱볼을 정말 많이 때렸거든요.
김민재가 성공 횟수 7회로 상당히 높은 횟수를 기록했고요. 성공 비율이 85% 정도, 58% 정도, 뭐 괜찮은 비율을 보였습니다. 칼초나폴리 24 지역지죠. 김민재에게 6.5를 줬는데요. 평가를 볼까요? 옳은 방법으로 경합했고 차주와 아페나자는 위협적이지 못했다. 오시멘의 골 상황에서 머리로 도움을 줬다. 또 가장 많이 공을 다룬 선수 중 한 명으로 100회를 넘겼다. 김민재가 이날 패스가 100회를 넘겨서 120회 정도 됐습니다. 김민재에 대한 평가뿐 아니라 이 전체 기사 제목에도 있어요, 이 얘기가. 그 정도로 센터백이 패스를 100번 넘게 한다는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참고로 이제 김민재가 경기당 평균 패스 횟수가 리그 전체 1위거든요. 근데 70대예요. 70회에서 80회 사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날 120회를 했다? 정말 엄청나게 많은 패스를 한 거죠. 그만큼 로보트카가 패스를 많이 못했는데 김민재가 대신 다 한 그런 경기였습니다. 김민재 6.5점을 받았고 이제 7회는 로보사노, 크바라첼리아, 스팔레티 감독이 있었습니다. 다음 레푸블리카입니다. 레푸블리카는 이제 김민재의 평점만 짧게 보면 6.5를 줬는데요. 또 이제 인상적인 구절이 있습니다. 파트너보다 더 바빴다. 그러니까 라흐마니는 별로 한 게 없고 김민재가 다 했다라는 얘기인데, 뭐 사실 우리가 한국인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 나폴리 경기 보는 사람들은 다 인정하는 바죠. 라흐마니도 물론 하는 역할이 있고 잘할 때가 많이 있지만 누가 더 바쁜가, 누가 더 수비에서 많은 횟수의 수비를 기록하는가, 누가 더 커버해야 하는 범위가 넓은가, 여러모로 볼 때 김민재가 라흐마니를 많이 보좌해주고 라흐마니 조금 더 좁은 반경만 뛰어도 되는 그런 조합이죠. 김민재의 노고를 좀 인정한 그런 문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매체는 그래서 라흐마니에게는 6을 줬어요. 자, 이렇게 나폴리 경기, 크레모네세를 상대한 경기에서 김민재가 도움까지 기록했는데 이날 평점과 현지에서 평가를 살펴봤고요. 또한 슈퍼볼을 맞은 세리에가 미국 시장 진출을 위해서 홍보를 하고 있는데 김민재가 거기서 한 몫을 하고 있을 정도로 이미 진출 반년밖에 안 됐지만 스타로 대접받고 있다는 것까지 살펴봤습니다. 스타 센터백 김민재, 갈수록 가치는 치솟고 있습니다. 폴리였습니다.